성능기록부 자체가 지금 표시가 제대로 잘 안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성능 사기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성능 기록장에서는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언더커버만 딱 떼봐도 바로 알 수 있는 그런 누유들 제발 좀 발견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이 광주에 있는 매매단지에 왔습니다. 부산에서 광주까지 수원에 있는 SKV1이라는 부산에서 경기도 용인으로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는데요. 옆에 있는 차량을 저희 구독자님께 추천드리러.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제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온 곳은 대구에 있는 매매단지인데요. 오토월드라는 매매단지입니다. 옆에 있는 그랜저IG 차량을 보러 왔고요. 구매대행 의뢰 구독자님께서는 거의 풀옵션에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3.0 그랜저 IG를 찾으셨습니다. 예산은 한 2650 정도 찾으셨는데 이 차량이 딱 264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이 4700만원이 넘는 차량인데 좀만 더 보태면 신차 금액 5천만원 될 뻔 했습니다. 근데 그게 반값 정도 되는 한 2640만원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감가 금액만 따진다면 한 2천만원이 넘게 감가가 된 차량입니다. 자, 차량 소개부터 간단히 시켜드리면 그랜저IG 3.0이고요. Exclusive Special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7년 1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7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자, 외판부에는 도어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되는 금액은 아까 말씀드렸던 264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이제 꼼꼼하게 점검하는 일만 남았는데요. 시운전도 할 거고요. 가까운 카센터 가서 하체 점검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랜저IG 하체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머플러 부식인데요. 머플러에는 부식이 거의 없어요. 지금 깨끗한 머플러 보여주고 있습니다. 머플러가 두 개면 듀얼 머플러, 팁이 두 개면 트윈 머플러 이렇게 부르죠. 자, 뒤에는 multi-link로 되어 있는데요. 뒤에 쇼바 터진 데 없고 스프링 괜찮습니다. 지금 겨울철이라서 제가 차량을 처음 운전했을 때 약간의 고무 비비지는 소리가 약간 났습니다. 근데 그건 날이 좀 풀리고 그러면 안 나거든요. 이런 각종 arm들도 다 확인했는데 arm들이 터진 건 아닙니다. 이 stabilizer 고무 부싱까지도 지금 짱짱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날씨가 좀 얼어서 그렇게 소리가 약간 나는 건데 주행하다 보니까 또 소리가 안 났어요. 그래서 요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타이어는 출고 타이어입니다. 뒷타이어만 출고 타이어고요. 앞 타이어는 타이어를 19년도에 교체를 한번 받았습니다. 그래서 뒷타이어는 1, 20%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뒷타이어 교체 고려하시고요. 뒤에 브레이크 라이닝은 한 절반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뒤에 브레이크 라이닝 괜찮고요.
자, 뒤쪽에는 차고 조절 높이 센서 있으니까 HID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머플러를 따라 쭉 앞으로 가면은 자, 언더코팅이 좀 되어 있습니다. 요게 지금 언더커버가 되어 있는데 언더코팅도 지금 안 보이는 부분까지 해놨습니다. 지금 노출되는 거의 모든 프레임에는 언더코팅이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가운데도 마찬가지고요. 자, 방열판을 따라서 쭉 가시다 보면 이제 엔진과 미션이 나옵니다. 여기 엔진이고 여기 미션입니다. 지금 약간 젖어 있는 이 부분에 위쪽에 등속 조인트 구리스가 약간 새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도 보시면 프론트 케이스 쪽으로 약간 구리스가 묻어 있죠. 요게 지금 그랜저 IG를 제가 엄청 많이 봤는데 꼭 조수석 안쪽 이너 쪽에 조인트가 잘 터져요. 자, 조인트 터진 게 아니고 밴딩이 약간 느슨해서 안에 있는 구리스가 삐져나온 건데요. 지금 바깥쪽의 조인트는 지금 깨끗합니다. 자, 안쪽 보여드릴게요. 자, 요 부분이죠. 자, 요 부분에 여기 밴딩 보이시죠? 밴딩이 약간 약해져서 지금 요 사이로 구리스가 약간씩 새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회전을 하다 보니까 여러 군데에 비산이 돼 있습니다. 이것도 구리스 자국이고요. 저 위쪽에도 지금 구리스가 묻어 있죠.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큰 문제는 아니고요. 혹시나 수리가 필요하다 하면 밴딩을 교체하거나 밴딩을 이런 식으로 된, 찝는 밴딩이거든요. 단단하게 딱 더 찝어서 밴딩을 꽉 조아주면 됩니다. 바깥 벨트도 크랙 없이 깨끗합니다. tensioner도 깔끔하고요. 한번 교체를 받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은 엔진 오일 팬입니다. 이제 7만 킬로 넘어가니까 약간씩 이제 비쳐 나오고 있는데 이게 엔진 오일 같이 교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오일팬 뜯어내고 엔진 오일 같이 교체할 때 그 타이밍에 맞춰서 수리 받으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 이제 냉각수가 약간 새고 있습니다. 이런 흰색의 흔적들이 냉각수가 샜던 흔적들인데요. 쭉 따라 올라가니까 저기 위쪽까지 자, 여기서부터 냉각수가 새고 있어요. 이게 자, 냉각수 상부 호스부터 새고 있는데 그럼 위쪽에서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냉각수 또 밴드가 좀 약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자, 나머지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양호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는 요게 2019년 41번째 주에 만들어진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한 1년 반 정도 탔고요. 트레이드가 한 30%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앞뒤 타이어는 한 1년 정도 타시면 교체가 필요한 것 같고, 앞에 브레이크 라이닝은 굉장히 빵빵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디 쪽이죠?
여기잖아요. 여기 이쪽에 흘러내리잖아요.
아, 냉각수고 여기 밴드 이상이네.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많이 여기 표시가 바로 나네요.
예, 예.
그럼 여기는 부동액 교체하고 상부 호스만 교체하면 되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예.
별건 아니네.
예.
어이구, 양 좋고.
물은 있어. 이렇게 여기서 당겨가면서 하기 때문에, 예, 점차적으로 저기가 양이 많이 세게 되면은 여기가 일단 비어, 여기가.
네. 그죠? 그죠? 보조 탱크.
여기가 비워지고, 그 다음에 여기가 바닥이 없을 때 나중에 보면 여기도 작아질 수가 있어.
바깥 벨트는 혹시 교체를 한번 받았나요? 너무 깨끗하네요.
요즘 뭐 벨트들은 다 오래 쓰니까. 예.
교체한 지 한 2000km 내외?
예. 한 2, 3천?
2, 3000km 정도 탔던 차. 양도 나쁘지 않네요.
양도, 예, 정상.
근데 이 정도면은 차량 같으면 엔진 오일을 한번 교체하고 타는 게 안 낫겠습니까? 중고차니까. 아니면 좀 주기에 맞게 한 3000km 더 타고 네.
권유해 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내 차 새거 샀으면은 누가 갈았다 하더라도 이 속에 내용물이 어떤 내용물이 들어간지를 모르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내가 내 차 지금부터 나한테 왔으니까 내가 관리를 해야 되지, 나한테 맞는 패턴 방법으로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그렇다 하더라도 한번 싹 갈고 체크하고, 그 다음부터 새롭게 신차 관리하듯이 이렇게 가면 돼요.
네. 네. 그죠. 네.
예.
아, 주기를 이제 자기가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이렇게 자기가 관리를 해야 되지.
네.
그 전에 남이 쏘았던 거를 아따 갈아놨다니까, 아이고 갈아놨기도 좋으네, 덕받네, 이게 아니고, 그 사람이 한번 사입해서 아이고 갈아줬다라고 할 때 거기다가 뭐 저급을 넣을 수도 있고 정말로 생각해서 좋은 걸 넣을 수도 있고 하는 건데 모르잖아요.
그죠. <laughs> 모르니까.
내 방식대로 다시 끌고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미션 오일은 10만 킬로 정도에 체크하는 게 맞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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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 킬로 정도 되면 교환해 주는 게 맞습니다.
아, 교환하는 게 맞고.
예, 예,
나머지는 뭐, 볼 거는 브레이크 오일도 좋네요.
예. 그래, 별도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구매 대행할 그랜저IG 타고 지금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카센터를 갔다 왔고요. 언더커버 떼서 하체까지 싹 다 봤습니다. 큰 뭐 문제는 없는데요. 이게 부동액이 지금 새고 있거든요. 부동액이 한두 방울씩 지금 맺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인트, 등속 조인트는 조수석 안쪽에, 그러니까 이너 쪽에 등속 조인트가 지금 누유가 되고 있는데, 고무 부츠를 잡아주는 밴딩이 약간 헐거워지는 현상인데, 그랜저IG 진짜 많이 셉니다. 특히 딱 새는 부위가 저기밖에 없어요. 저기 구리스 다 터져 있습니다. 터진 건 아니고 누유가 되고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은 나중에 성능기록 보고 등속 조인트 불량이 체크 안 돼 있으면 무상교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냉각수도 혹시 냉각수 누유가 체크 안 돼 있으면 냉각수 호스까지 또 냉각수까지 싹 다 교환 받으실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엔진 오일팬에 미세 누유가 있는데요. 그거는 뭐 그것도 <laughs> 엔진 오일팬에 미세 누유 체크 안 돼 있으면 요거까지도 중고차 성능 보증으로 보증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그건 나중에 성능기록부 확인해보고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고요. 이전에 제가 영상 찍었던 All New Morning 235만원짜리 이 차량도 진짜 성능기록부 개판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차는 제대로 체크가 되어 있는지 시운전 끝나고 바로 들어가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엔진 미션 너무 괜찮고요. 그냥 뭐 조용한 그랜저 딱 그 차량입니다. 7만 킬로 차량이고요.
자, 이번에 그랜저IG 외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거의 모든 옵션이 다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근데 익스테리어 패키지만 장착이 안 돼 있고요. 앞쪽에 스마트 센스 패키지 돼 있고요. 옆에 보시면 현대 full LED 시스템 이렇게 돼서 full LED 헤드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외관은 이색 현상이 없고요. 도색도 크게 안 들어갔습니다. 아마 교체된 도어가 요거죠. 맞네요. 안에 실리콘 처리도 잘 돼 있고 도색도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도색했네요. 이 몰딩까지 다 뜯어내서 도색을 했습니다. 자, 수리는 정식 서비스센터에서 잘 받은 것 같고요. 이렇게 이색 현상 없이 수리를 받아야 됩니다. 싼 데서 하면 이색 현상이 좀 있거든요. 자, 뒷범퍼도 깔끔하고, 자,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3.0 Exclusive Special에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안쪽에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고리 걸면 되고요. 자, 예비 타이어는 없고요. 타이어 수리한 리페어 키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에는 좋네요. 물이 찼다거나 아니면 뒤에 사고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곰팡이도 안 피어 있고요. 습기도 없는 차량입니다. 운전석도 마찬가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블랙 휠이네요. 휠 기스도 바깥쪽에는 없고요. 자, 앞쪽에도 마찬가지 휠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굉장히 자세가 나는 그런 차량이네요. 자, 파노 선루프도 검은색이고 흰색 바디에 검은색 휠까지. 이렇게 쭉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주요 옵션 설명과 실내 상태 한번 볼게요. 실내 들어가기 전에 우선 가죽 시트부터 보면 가죽 시트는 나파 가죽 시트입니다. 프리미엄 인테리어 패키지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나파 가죽 시트에 이 익스텐션까지, 그러니까 이 앞에 구조물이 좀 더 나오는 익스텐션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정확한 주행거리는 73,626km 주행했네요.
자, 스티어링 휠에 커버가 이렇게 씌워져 있는데 한번 벗겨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핸들 가죽 자체에 문제가 있으면 커버를 씌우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요. 요건 깨끗하네요. 그냥 일부러 커버를 좀 씌워서 사용하신 것 같아요. 자, 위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 유리창에 차량 운행 정보를 알려주는 시스템인데 요게 100만원 정도, 100만원 이상 되는 옵션이 추가된 거고요.
추가된 옵션은 여기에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과 함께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까지 되어 있습니다. 차선 밖으로 차가 벗어나면 안쪽으로 좀 밀어주는 그런 주행 보조까지 되고요. 옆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인데 사고 회피 기능까지 있습니다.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있습니다. 이게 크루즈 컨트롤은 일반적으로 정속 주행 장치인데요. 요거는 앞차와 거리를 유지하면서 쭉 따라갑니다. 앞차가 멈추면 멈추고 앞차가 3초 이내에 출발하면 다시 출발합니다. 자, 그리고 인테리어 패키지가 되어 있는데 아까 가죽 시트가 나파 가죽 시트라고 했죠.
여기 에어백 들어가는 자리에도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죽 감싸기가 되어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옵션인데 이것도 프리미엄 인테리어 패키지에 포함된 옵션입니다. 자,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에도 가죽 감싸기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도어 트림의 요 장식 자체가 리얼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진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엔 블루링크가 장착된 ECM 룸미러, 하이패스 기능까지 다 있고요. 자, 또 한 가지 추가 옵션이 360도 around view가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잘 나오고 카메라 상태 괜찮고요. 자, 그 밑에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있죠. 요 표시되어 있으면 무선 충전이 된다는 겁니다. 자, 밑으로 쭉 따라 내려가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되어 있고요. Around view 다 뒷유리 전동 커튼까지 되어 있습니다. 전방 센서, 후방 센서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가볼게요. 뒷좌석 가죽 시트는 크게 나무랄 데가 없네요. 찢어지거나 뭐 사용감이 많은 것도 아니고요. 자, 뒷유리 전동 커튼이고요. 수동 커튼은 이렇게 측면 유리에 달려 있습니다. 올리시면 되고요. 자, 시트 백 포켓인데 요거는 손님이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나 봐요. 이게 뒷좌석에서 이 기스가 안 나도록 따로 커버를 또 씌워 놓으셨고요. 자, 앞좌석 가죽 시트는 좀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이 없습니다. 약간 사용감만 있는 정도고 조수석에는 굉장히 깔끔하네요. 자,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썬루프인데요. 썬루프 작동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열리는 건 대부분 다 잘 열리는데 닫히는 것만 보면 돼요. 아무 소리 없이 깨끗하게 잘 닫힙니다. 위쪽에도 고급 스웨이드 재질로 된, 뭐 알칸타라까지는 아니지만 고급 스웨이드 재질로 된 내장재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야, 진짜 고급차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신차 금액이 4,700 몇십만 원이니까 몇 안 되는 신차 금액을 가지고 있는 차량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랜저IG 구매 대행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랜저 IG를 제가 딱 봤을 때 옵션이 굉장히 좋고요. 또 감가되는 금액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신차가 4,700만원 넘는데 지금 이 차량은 2,640만원에 판매되니까 2,000만원 좀 넘게 감가가 된 차량입니다. 이제 73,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서 여러 군데 이제 생활 누유 아니면 생활 비침 정도는 있었습니다. 엔진 오일팬도 무상교체 받으실 수 있고요. 조인트 터진 것도 무상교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보증료가 36,000원 정도 되는데 36,000원 내시고 금속 조인트와 엔진 오일팬 보증 받으시면 됩니다. 앞쪽에 lower arm에서 약간 미세하게 소리가 나는데 이게
아마 추워져서 소리가 나는 건지 아니면 좀 문제가 있어서 소리 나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좀 더 타셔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그랜저IG를 점검하면서 좀 느낀 게 저번에 모닝 점검했을 때도 마찬가지고 성능기록부 자체가 지금 표시가 제대로 잘 안 돼 있잖아요. 모닝에 댓글을 달아주신 구독자님께서 옆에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일반 우리 자동차 보험료 같이 보험 사기로 인해서 지출되는 보험료가 많을수록 선량한 일반 소비자들이 내는 보험료가 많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성능 사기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도 100% 공감하는 내용입니다. 보증을 받는 비용이 올라갈수록 일반인들이, 그러니까 중고차를 사는 일반 사람들이 내는 보증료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올라가진 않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마 올라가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성능 기록장에서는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언더커버만 딱 떼봐도 바로 알 수 있는 그런 누유들 제발 좀 발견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차파는최부장이었고요. 궁금한 차량이 있으면 구매대행 맡겨주십시오. 차파는최부장이 차량 있는 곳에 가서 꼼꼼하게 점검한 다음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